찬송가 333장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333장입니다. 찬송가 333장 충성하라 죽도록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33장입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니 주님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리 끝까지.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느헤미야 2장 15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2장 15절 말씀입니다. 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아멘. 우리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 왕의 못, 실로암 못에 이르러서는 어때요? 짐승조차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들이 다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미 다 들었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그 예루살렘 성의 형편에 대해서 성벽은 다 무너지고 성문은 불에 탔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듣고요. 또 직접 본인이 와가지고 또 살펴보니까 정말 성벽들이 다 무너지고요. 성문은 다 불에 타서 잿더미로 변해버렸습니다. 심지어 짐승조차, 이 자신이 탄 그 이 짐승조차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폐허가 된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럼 더 이상 돌아볼 게 있을까요? 여기만 그러고 나머지는 온전하겠지, 그게 아니잖아요. 이미 다 이야기 들었고요. 하나를 보면 열로 한다고, 여기가 이 정도 무너졌으면 다른 곳은 더 말할 필요가 없어. 짐승도 이제 지나지 못하는데 굳이 내가 나머지 다 볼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한 대낮에 이 성벽을 살피러 간 것이 아니죠. 이 깜깜한 밤입니다. 이 겨우 달빛에 의지하여서 그 길을 걸어가는데 다 무너진 길이고요. 오래 방치된 길이었으니까 얼마나 그 길이 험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 왕의 몫까지 도달하고 더 이상 짐승이 갈 수 없는 그런 이 형편에 이르렀을 때, 아, 그래 됐어. 나머지도 다 그렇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오늘은 그만하자. 피곤하다. 날도 밤도 깜깜하고 보이지도 않고 더 이상 기대할 것, 바라볼 것이 없다. 이렇게 중간에 철수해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요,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짐승조차 더 이상 갈 수가 없는 그런 형편임에도 불구하고요, 느헤미야는요, 그 살펴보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그 깜깜한 밤에 계속해서 앞으로 또 성벽을 따라서 진행을 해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내는요, 기드론 골짜기를 흐르고 있는 그 기드론 시내입니다. 그 시내를 따라서 올라갔다. 그 기드론 계곡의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간 거죠. 거기서 올라가게 되어지면 예루살렘 동편에 있는, 지금 이제 남쪽에 있는 성벽을 갖다가 이 골짜기 문부터 쭉 지나고 있는데, 기드론 골짜기 꼭대기에 올라가면 동편에 있는 그런 성곽들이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슴푸레한 그런 밤 달빛 아래였지만 그 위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의 형편이 어떠한가 위에서 다 조망하고 바라보는 거죠. 아, 이렇게 되었구나.
이렇게 봤으니까, 높은 곳에서 봤으니까 이제 돌아가자, 그게 아니죠. 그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전체를 다 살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이어서요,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돌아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서라는 것은요, 딱 봤으니까 돌아가자 이것이 아닙니다. 돌아본다는 거예요. 그 꼭대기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동편 성벽이 다 무너진 것을 위에서 보고요. 그리고 계속 돌았다는 겁니다. 그 동편 성읍을 다 지나고 북편 다 지나고 나서 어디로 돌아왔다고요? 골짜기 문으로 돌아왔습니다. 골짜기 문은요, 느헤미야가 그 성벽이 어떠한가 살펴본 그 첫 번째 시작점이었습니다. 그 한 바퀴 성이니까 둥그렇잖아요. 한 바퀴 삥 돌아서 골짜기 문, 왕의 못 지나서 기드론 시내 지나가지고요, 동편과 북편 지나가지고 다시 한번 원점인 골짜기 문으로 돌아온 그런 느헤미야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그 밤에 그 험한 길을 뚫고요, 예루살렘 성벽 전체를 다 살피면서 앞으로 이것을 어떻게 건축해야 될 것인가 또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그 일을 마무리하는 느헤미야의 그런 충성스러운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거죠. 느헤미야는요, 시작을 하면 끝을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마무리를 짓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느 정도 하다가 중간에 에이 뭐 더 이상 볼 거 없어, 뭐 다 그런 거겠지, 이런 마음으로 중간에 포기하지 아니하고요. 내가 이 일을 시작하였으면 그 일이 사소하건 중요하건 그 일에 대해서 끝을 보고 마무리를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바사의 왕의 또 신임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네, 우리가 시작을 하면 그 마무리를 짓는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그런 모습이고 모든 믿는 자들이 또 감당해야 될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에 뭐 중간중간에 하루 뭐 첫째 날 하시고 안식하시고 또 둘째 날 하시고 안식하시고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요. 첫째 날부터 6일까지 모든 창조의 과정을 다 마무리하고 시작하시고요. 마무리하시고 난 다음에 제7일에 안식하셨습니다. 중간에 그만두거나 중간에 돌이키거나 그런 것이 없이요. 계획하고 뜻한 것이 있을 때 그 열매가 마무리가 있을 때까지 끝까지 그 일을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셨던 거죠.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 가운데 오셔서요, 십자가의 대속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조금 더 피하지 아니하시고요, 직진하셨습니다. 그 십자가로 또 대속의 죽음으로 부활로 승천으로 모든 것을 마무리하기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시는 모습이 되어집니다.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면은요, 그 일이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중간에 그만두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서는요, 하나님의 큰 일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제가 이제 축구는 잘하지 못하지만 경기를 보다 보면 해설하는 분들이 꼭 이렇게 이제 해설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공격을 시도했으면 마무리해야죠. 이렇게 이제 많이 해설을 합니다. 공격을 하게 되어지면 그 골대까지 가서 골을 넣건 골을 넣지 않건 일단 슛으로 그 모든 공격의 과정을 마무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골을 넣으면 좋지만 골을 넣지 않는다 할지라도 공격을 시작했으면 그 슛으로 마무리해야지 그 다음에 수비도 되어지고요. 결국 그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이렇게 되어지는 건데, 뒤에서 공을 빙빙 돌리다가 빼앗겨버리면은요, 역습당하게 되고 그런 경기에서는 이기기 힘들어지는 겁니다. 골을 넣건 넣지 않건 공격을 시작을 했으면 슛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지 좋은 팀이 되어지고 그런 팀들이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감당하고 있는 일들이 큰 일이건 그렇지 않는 일이건 또 사소한 일이건 중요한 일이건 그 어떤 일이건 내게 주어진 그 일과 그 사명이 있을 때 그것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죠. 가룟 유다는요, 주님께 택함을 받고 주님의 제자가 되었지만 그 길을 중간에 포기하고요, 주님을 팔아먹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 어리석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베드로는요, 정말 어떻게 보면 다혈질적인 사람이고요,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사도로 택함을 받았을 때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주의 그 말씀을 듣고요, 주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의 곁을 지켰기 때문에, 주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위대한 사도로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해 낼 수 있었습니다. 내게 주어진 그 모든 사명과 하나님의 일 가운데 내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중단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가느냐, 마무리하느냐, 그렇지 아니하냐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을 가늠하게 되어지는 거죠. 많은 분들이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중간에 포기합니다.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수고하겠습니다. 이렇게 애쓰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요, 또 도전은 힘차게 시작하지만 중간에 이런저런 핑계와 이유를 대면서 중간에 그 일을 마무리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의 기도도 그러잖아요. 우리 기도는 언제까지 하는 거죠? 응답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중단하지 않고 응답될 때까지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요, 한두 번 기도하고 아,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 내가 기도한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아. 그리고 기도를 포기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10번 찍어서 뭐 넘어가지 않는 나무가 없다, 이런 속담이 있는데 대부분은 어때요? 한 대여섯 번 찍고요. 또 한두 번 찍고요. 아예 안 될 것 같아. 포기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요, 10번 찍어 넘어가는데 9번 찍고 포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 번 더 찍으면 넘어가는 건데 그 한 번을 하지 못하고 중간에 그만두니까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게 되어지는 거죠. 마치 뭐와 같아요? 우리 다이어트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가면은 살 뺄 수 있고 건강해질 수 있는데 중간에 포기하잖아요. 다이어트가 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끝까지 내가 감당할 일, 내가 해야 할 그 일을 충성을 다하고 헌신하게 되어지면 그 결과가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는데 중간에 포기하면은요, 그 어떤 역사도 우리가 이루어갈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가, 내가 감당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가 바라보시면서 중간에 포기하지 아니하고요, 그 일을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인내와 용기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그런 것을 우리가 잘 해나갈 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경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죠. 창세기만 읽고 또 마태복음만 읽고 그만두게 되어지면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읽는 것이 쉽지 않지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쭉 끝까지 한번 읽게 되어지면 우리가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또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삶에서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자리를 지키면서 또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내게 주어진 사명이 있을 때 그 사명 가운데 중간에 포기하거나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 일을 마무리하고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그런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우리 대형의 모든 성도들이 누릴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형교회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삶의 문제와 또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또 신음하는 분들이 있는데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이번 토요일 날 우리 김상준 형제 결혼 예식을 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 이주찬 형제 또 군에 입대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결혼 예식도 잘 또 진행하고 또 우리 주찬 형제 또 군에 가서 더욱더 신앙이 자라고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이제 형관우 형제는 내일 또 휴가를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군에 있는 형제들이 늘 믿음 가운데 건강하게 우리 군생활 잘할 수 있도록 또 어르신들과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선교지 교회 위하여서도 또 우리 개척교회에서도 부흥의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